있는 거야? 야, 집에서 도대체 뭐하냐? 정리 좀 해라, 정리 좀. 정리한 거야. 그럼 방송에 정리 좀 하던지. 아니, 그러니까 이지보드를 쓰라니까. 이지보드 뭔데? 몰라? 자, 잘 봐.
옷장 정리의 달인 이지보드. 첫째, 옷 정리가 정말 쉬워집니다.
옷 정리가 어떻게 쉬워요? 왜 쉬워요? 찾으면서 빠지고 뽑으면서 엉망되고 다시 넣다가 엉클어지고.
그러니까 이지보드 쓰셔야죠. 이지폴더로 착착 접어서 착착착. 한눈에 싹 보이니까 찾기 쉽고 필요한 옷만 쏙 빼도 그대로죠.
어머, 신기하다. 그대로 있네.
옷장이 너무 좁다 이런 핑계도 이제 그만. 티셔츠 한 장 들어갈 공간 없던 옷장 속이 깨끗하게 정리되면서 숨어있던 수납 공간까지.
어머나, 이만큼이나 공간 절약이 되다니 대단하네요.
둘째, 찾기 쉽고 중간에 쏙 빼도 흐트러지지 않거든요.
말이 쉽지. 이것 보세요. 쭉 잡아당기면 옷장 속이 금세 엉망이 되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지보드 쓰라니까요. 보세요. 금세 정리도 끝났죠? 게다가 구김없이 깔끔하게 보관은 기본. 한눈에 보이니까 찾기 쉽고 찾고 난 다음에 그대로 쏙 꺼내면 끝!
이야, 하나씩 빼내면 되니까 옷 꺼내고 난 후에도 깔끔하고 쓸데없는 구김 걱정 없고.
셋째, 주름 냄새 걱정 없이 항상 새 옷처럼. 옷 잘못 보관하면 막 주름 잡히고 걸레처럼 보이잖아요. 이지보드 쓰면 그럴 일이 없어요.
맞다. 쭉쭉 펴서 보관해주니까 옷깃이 이상했던 티셔츠가 새 옷처럼, 구김 잘 가는 남방도 다림질해둔 것처럼 빳빳하게.
이지보드는 통풍구 사이로 바람이 솔솔. 군내나 곰팡이 필 걱정 없이 언제나 새 옷처럼 보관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 어디서 만든 거예요?
품질 보증 아시죠? 믿을 수 있는 Made in Korea. 그렇다고 절대 비싸지 않습니다. 게다가 오늘 특별한 사은품이 있거든요. 어떤 옷이든 척척, 어떤 의상이든 깔끔하게 접어버리는 이지폴더. 이지폴더에 이지보드 20개까지 몽땅 몽땅 29,800원. 게다가 10,000원 추가 시 이지보드 20개를 더.
그럼 10,000원만 추가하면 총 40개의 사은품까지 다? 지금 바로 전화해야겠네요.
하나 둘 셋, 간편하죠? 티셔츠, 남방, 그 어떤 옷도 3초면 끝!
어머머, 세상에 이런 게 다 있었네.
놀라긴 아직 일러요. 더 기가 막힌 제품이 있거든요. 바로 요거! 이지보드 하나면 옷장 정리 끝이라니까요. 티셔츠도 색색별로, 남방도 구김없이 보기 좋게. 옷장 속이나 서랍 속, 행거 아래나 선반도 그 어디든 쌓아두기만 하면 끝!
모서리가 자동으로 포개지게 돼 있으니까 별도의 지지대가 필요 없겠네요.
당연하죠. 공간에 맞춰 용도에 맞춰 마음대로 쌓고 올리고 나눠서 착착착 쌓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쓸데가 많은데요. 그뿐인 줄 아세요? 깨끗하게 접어두니까 구김 걱정 없고
맞다, 맞다. 쑤셔 넣어두면 주름이 너무 많아서 입을 수가 없거든요.
튀어나온 부분 사이로 바람이 솔솔 자동 환기가 되니까 오래 보관해도 군내 곰팡이 걱정도 싹!
무엇보다 찾기 좋아서 너무 좋아요. 한 칸 한 칸 들어올리면 찾기도 편하고 중간에 쏙 뽑아도 흐트러질 걱정 없고 우리 집 옷장이 이렇게 싹 달라졌어요.
공간에 맞춰 용도에 맞춰 옷장 속이나 서랍 속, 행거 아래나 선반도 그 어디든 쌓아두기만 하면 끝! 게다가 오늘 특별한 사은품이 있거든요. 어떤 옷이든 척척, 어떤 의상이든 깔끔하게 접어버리는 이지폴더. 이지폴더에 이지보드 20개까지 몽땅 몽땅 29,800원. 게다가 10,000원 추가 시 이지보드 20개를 더!
그럼 10,000원만 추가하면 총 40개의 사은품까지 다? 지금 바로 전화해야겠네요.